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음, 스페셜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민낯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이월 중순이잖아요. 어, 이월 중순도 이제 넘었네. 다가오는 주는 이제 삼월이 돼요. 시간 진짜 빠르다 여러분. 와, 진짜 요즘에 시간이 너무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신조로 삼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바로 어, 나이는 먹되 마인드라던가 아니면 얼굴 인상은 좀 나이가 들지 말자, 표가 나지 말자라는 그런 게 제 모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더 관리를 많이 하고 신경을 더 많이 쓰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얼굴에 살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이렇게 주름에 대한 이렇게 팔자주름, 그리고 미간주름, 이마주름 이런데 주름이 걱정되는 부위에 야무지게 사용할 수 있는 이름도 올인원 앰플이야. 임피엘 링클 솔루션, 어, 한스 라벨르 비건 올인원 앰플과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 올인원 앰플 이 하나로 눈가와 그리고 여기 미간, 팔자, 목주름, 그리고 입술, 여기 제가 입술이 진짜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입술, 그리고 이마까지 야무지게 발라보는 영상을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음. 그래서 패키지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라란, 이렇게 임피엘 한스 라벨르 비건 올인원 앰플이라는 제품이고요. 어, 이거는 roll-on 타입입니다. 어, 요 제품이고, 제품 뒷면에는 제품 특징이나 뭐 효능 효과, 용량 뭐 이런 것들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간략하게. 이거를 딱 오픈을 하면 이렇게 역시나 패키지보다 더 작겠죠? 음, 요런 느낌입니다. roll-on 타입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올인원 앰플이에요. 음, 근데 뭔가 생긴 거는 뭐 에센스의 그런 축소시킨 느낌이 딱 들어요. 그죠? 원래 구만 팔천 원짜리인데 어, 지금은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할인해가지고 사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roll-on 타입이에요. 여러분 물풀 아세요? 물풀? <laughs> 요즘 물풀 있나? 아무튼 그래서 물풀처럼 생겼습니다. 음, 요렇게 roll-on 타입이고요. 이렇게 해서 음, 요게 일단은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요. 제가 지금 크림까지 발랐거든요. 그래서 토너, 아이크림, 그리고 앰플과 크림까지 딱 바르고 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렇죠? roll-on을 하면 이렇게 미간도 이렇게 하면 이마도 이렇게 쓸게요.
제일 걱정되는 부분, 팔자. 앰플이 이렇게 딱 나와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저는 갈사 마사지를 매번 매일매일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 라인이라던가 승모근, 그리고 두피 마사지 이런 것들을 늘 하는데, 이거는 얼굴에도 이렇게 롤온 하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약간 마사지도 이렇게 효과도 덤으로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하고 입술, 음, 입술에도 사용해주고요. 마지막으로 목. 목주름 봐요. 힝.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도 잘 안 돼. 목에도 이렇게 쓱쓱쓱쓱 발라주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다 이렇게 딱 해주면 짠! 끝내버리는 초간단한 어, 주름 케어 앰플입니다. 음, 찐득거리거나 뭐, 뭐 약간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어, 여름에도 사용해도 되고 모든 피부가 무난하게 사용해도 딱 좋을 만한, 어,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사용했을 때, 어, 비건 올인원 앰플이라 그런가 뭔가 사용도 뭔가 성분이 굉장히 뭔가 라이트한 느낌이 딱 들고 되게 촉촉해. 음, 끈적이지도 않고. 그래서 저녁에 사용, 저녁, 저녁은 물론이거니와 아침에 사용해도 무난할 것 같다. 무난히 딱 사용하기 딱 좋겠다. 음, 딱 좋을 것 같은, 어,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러 번 덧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부담스럽지 않아요. 링클 케어가 제품 같은 경우에 딱 사용을 하면 손으로 마사지를 시키고 흡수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롤온으로 가, 간편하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마사지도 되면서 흡수도 쫙 된, 어, 묽은 제형감이라 빠르게 흡수되는 게 또 장점이야. 음. 이렇게 해서 미간주름 이런 느낌이에요. 음, 되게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데 또 여러 군데를 또 다양하게 또 사용할 수 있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아, 그리고 손에도 손주름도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에도 이렇게 사용해 주셔도 무방해요. 좀 십 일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주째 딱 사용을 하면 이게 점점 점점 이게 달라지는, 안색도 달라지고 그리고 리프팅 효과도 딱 이렇게 눈으로도 어, 보인다고 해요. 용량에 비해서 조금 가격대가 센가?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어, 점점 점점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피부의 안색이나 이렇게 리프팅이 쫙 되는 느낌, 어, 그런 게 딱 느껴져서 와, 이거 진짜 괜찮다 라는 생각이 딱딱 들었던 링클 케어 제품이자 올인원 앰플 제품이니까요. 어, 여러분들도, 어, 주름에 걱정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래요.
자, 다음번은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